Tema naše duhovne obuke je
이번 국제피정의 주제는 나에게 배워라, 그러면 너희가 안식을 얻을 것이다 라는 주제입니다.
od mene biti. To je jedan od teksta Mateova evanđelja kojeg smo upravo sada čuli.
마태오 복음에서 우리는 이번 국제피정의 주제를 마태오 복음
Kaže, opterećeni,
구절이었습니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진 너희는 모두 나에게 오너라.
uzmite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겠다.
od mene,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에게 배워라.
poniza srca. Pokoj.
그러면 너희가 안식을 얻을 것이다.
Isus je učitelj,
예수님께서 우리를 가르치십니다.
naš učitelj. Sjetimo se na početku večere u evanđelju, Isus kaže učenicima: vi mene zovete učiteljem i gospodinom.
스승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최후의 만찬을 기억해 봅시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Ja to jesam.
너희는 나에게 스승님, 스승님, 주님이라고 부른다. 맞다.
Zna da je on učitelj.
예수님은 당신이 스승이심을 알고 계십니다.
Najprije o tome želimo malo razmišljati. Što znači učiti?
그런데 배우다라는 이 동사는 무슨 의미를 담고 있을까요?
Učiti od Isusa ima dva značaja. To znači najprije poznavanje.
즉 예수님으로부터 배운다라는 것은 두 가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 알기입니다.
Isus kaže: učite, znajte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에게 배워라. 즉 내 마음을 배워라, 내 마음을 알아라 입니다.
i upoznajte moj način
나에게 배우면서 내 마음 가까이 오고 그러면서 나의 사고방식을 배우고 내가 보고 행동하는 방법을 배워라입니다.
gledanja. Upoznajte ne samo moje riječi, nego čitajući
알다라는 것은 그분의 말씀에 대한 지식적인 정보가 아니라 그분의 말씀, 곧 복음을 읽으면서 나를 알아라, 나에게 배워라, 즉 내 사랑과 내 마음을 알아라 라는 뜻입니다.
upoznajte moje ljubav.
우리가 미사 성제에 참여하면서
Nažalost, mnogi
하느님의 사랑을 알게 됩니다.
samo gledaju kako se to
불행하게도 많은 이들은 형식적으로, 수동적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미사에 참여해서 성체를 영하는 사람들을 그저 바라보기만 합니다.
Ostali su na površini.
손으로 영하는지 혀로 영하는지 그것만을 구경꾼으로 남아 있습니다. 외적인 구경꾼으로 아무런 느낌이 없습니다. 손으로 하든 입으로 하든 이 성체를 영하는 것은 외적인 행위이고 우리는 성체를 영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체를 영하는 행위를 통해서 우리들의 마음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들을 바꾸어 놓고자 하십니다. 우리는 그분의 성체를 먹으면서 그분을 통해서 영양분을 얻습니다. 그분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는 이 미사 성제가 끝난 뒤에 그분의 사랑 안에 머물게 됩니다.
Učite od mene je postajati
예수님으로부터, 즉 나에게 배워라 라는 두 번째 의미는 그분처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닮기입니다.
kako biste ljubiti kao ja.
나에게 배워라. 그래서 나처럼 사랑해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서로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 너희 아버지가 자비로우신 것처럼 너희도 자비로워져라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배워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내 마음과
Ta dva značenja imamo odlično.
내 마음을 담고 나를 닮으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배워라 라는 것은 가장 먼저 예수님 알기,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마음을 아는 것이고 그분을 닮는 것입니다.
Temeljnih pravila u
이해력, 이해하는 것. 성모님의 학교에서 기본이 되는 것은 바로 이 이해하기입니다. 분명한 열쇠는 누구든지 성숙하고 발전하기 위해서는 배워야 합니다. 누구든지 배우지 않는 사람은 그저 고인 물과 같습니다. 뒤로, 과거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무엇이 되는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I do kakvih se mogućnosti
자신의 상태가 어떤지도 모르는 것이고 이 순간 어떤, 어떤 기회에 도달할 수 있느냐라는 것을 모르는 것입니다.
nije lako, jer učenje pretpostavlja
배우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배운다라는 것은 겸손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시편 작가는 이렇게 언급합니다. 야훼께서는 의로움을 바탕으로 가난한 이들을 인도하시고 가난한 이들에게 당신의 길을 가르치신다고 노래했습니다. 겸손한 사람만이 배울 수 있습니다. 교만한 사람은 배우지 못합니다. 교만한 사람은 박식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zašto se Bog
그래서 배우다라는 것은 하느님께서 존재하신다는 것, 그래서 교만한 이들을 내치시고 겸손한 이를 들어 올리시는 것입니다.
daruje, kao što kaže,
이것은
silne
성모님께서 마니피카에서 노래한 바와 같습니다. 그래서 힘 있는 자들을 자리에서 내치셨다고 했습니다. 겸손한 이를 들어 올리셨다라고 했습니다. 겸손은 또한
zapravo od svakog pojedinca Nešto novo.
우리 각자가 다른 사람들로부터 배울 수 있다는 인식입니다.
No uvijek zato
각 개인으로부터 배울 수 있다라는 인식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조건은 무엇인가 다른 사람들로부터 새로운 것을 받을 수 있는 개방성입니다.
važno da drugome
특별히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판단하고 또 그들의 비판을 수락하는 것입니다.
kako je dan prolazi
무지하게 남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많은 스승들 앞에서 이렇게 무지하게 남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배우다라고 하는 것은 마음 열기입니다.
se novo, nepoznato, drukčije. Kad učimo, naše oči se otvaraju
우리는 마, 배우면서 새로운 것, 알지 못했던 것을 배우게 됩니다.
i
우리가 배울 때 우리들의 관점이 넓어집니다. 현실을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상상한 것이 아니라 현실을 보게 됩니다.
a toga se bojimo, jer se teško
이런 경우 우리들의 과거의 행동이나 우리들의 과거의 결론이나 우리들이 가지고 있었던 주장들을 바꿀 수 있는 기회입니다. 사실 우리가 그 순간까지 가지고 있었던 우리들의 주장이나 우리들의 것들, 내가 가장 친숙하게 여겼던 것을 잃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진리 앞에서 두려워합니다. 내 자신에 대한 정직함, 타인에 관한 정직함, 이런 모든 것을 아는 것이 두렵습니다. 내가 상상한 것들, 그게 아니라는 것을 아는 게 두렵습니다. 내가 이웃을 상상했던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아는 게 두렵습니다. 그러나 배운다라고 하는 것은 이, 지금 이루어지는 그 과정, 진보되고 있는 과정을 배우는 것입니다. 성숙은 한순간에 오는 것이 아닙니다. 성숙은 과정이고 진보입니다. 그래서 무모한 것이 아닙니다. 시편 작가는 이렇게 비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바논의 체드루스와 팔마 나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엇인가 끝나지 않고 계속 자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의로운 사람은 팔마 야자수처럼 자라고, 그리고 의로운 사람은 레바논의 그 체드루스처럼 자 특별히 하느님과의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배우기입니다. 이 관계는 무엇인가 완성된 관계가 아닙니다. 하느님께서는 하느님을 즉시 알 수가 없습니다. 순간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점차적으로 그분은 알아가기입니다. 이런 암, 배우는 과정은 끝이 없습니다. 사무엘, 성전에 있었던 사무엘은 세 번째야 비로소 야훼의 음성을 알아듣습니다. 야훼께서 자신에게 하시는 그 말씀, 음성을 알아듣습니다. 하지만 혼자 이것을 알아낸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엘리였습니다. 사제 엘리가 알려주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우리는 예수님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그럴까요?
Riječi na pamet.
우리는 예수님에 관한 여러 가지 기억하고 있는 것들, 예수님의 말씀 이런 것들을 기억하면서 안다라고 생각하지만 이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Učenici su mislili kad su se snagom Duha Svetoga otvorila
제자들도 예수님을 잘 안다고 생각했었습니다.
počeli su ga upoznavati
그러나 실제 그렇지 않았습니다.
govoriti.
성령의 힘이 내려오셨을 때 그들의 마음이 열렸고 그제서야 비로소 예수님을 이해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을 깨달았습니다.
Petru trebalo gledao
베드로 같은 경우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이 필요했습니까? 그분의 말씀을 듣고 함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ja znam, ja znam,
예를 들어서 체사레의 필립보 같은 경우는 주님, 저는 압니다.
ne križ, o križu da trebaš križ uzeti, ne to, ja znam bolje.
당신께서 말, 십자가에서 말씀하신 그것이 아니라 저는 더 잘 압니다.
Tog ja znam trebalo da prijeđe ti znaš, Gospodine,
저는 압니다. 라는 말, 그 말은
ti znaš da, da te ljubiš, ti znaš kako Isus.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을 필요로 했습니까? 주님, 당신은 아십니다. 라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뒤에 그는 비로소 고백하게 되니까요.
Najviše vjera je,
그래서 이해라고 하는 것은 신자들은 이해가 필요합니다.
ono što smo
깨달아야 합니다. 신앙 속에서 성숙하기 위해서입니다.
ali je vjera i zadatak, nešto se treba.
믿음은 선물입니다. 우리가 다른 이들로부터 받은 것들 또한 과제이기도 합니다.
Neki imaju svijest odakle su krenuli,
무엇인가 여기에서 우리는 싸우지 않으면 안 됩니다. 어떤 신자들은
ali nisu razvili svijest što trebaju postati.
내가 어디로부터 오는가 알고 있습니다. 제 세례성사. 하지만 세례성사, 내가 세례성사를 받았다라는 것은 알지만 거룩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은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즉 발전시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저 세례성사를 받은 것 자체로 거기 안주하고 있습니다.
U sebi nisu dakle razvili u sebi tu želju
그래서 성숙하고자 하는 희망이 없습니다.
postoji
발전시키지 않았습니다. 즉 성숙에 대한 희망을 발전시키지 못했던 것입니다.
a učenje
성모님은 우리에게 성숙하라고 하십니다. 이해를 통해서입니다.
djeco, znate
이해하면서 성숙하도록 도와주십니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얘들아, 내가 오랫동안 너희들 곁에 남아있었다.
poučila.
너희들을 가르치기 위해서다. 즉 너희들이 어떻게 거룩함의 길에서 걸어야 할지 가르쳐주기 위해서 오랫동안 남아있었다라고 하셨는데 성모님이 원하시는 모든 요소를 포함한 메시지입니다.
Tu nam je sve rekla.
또 다른 메시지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렇게 오랫동안 이 자리에 남아있었던 이유는 너희들을 가르치고 너희들을 완덕의 길로 이끌기 위해서다라고 하셨습니다. 이해는 기도하는 사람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성모님께서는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너희가 기도하도록 가르치고 싶다라고 하셨습니다.
Malena, djeca kasnije nauku
아이들은 어릴 때부터 가정 안에서 기도를 배웁니다. 그리고 학교에서도 배웁니다. 혹은 학교의 교리 시간, 종교 시간, 혹은 여러 청년 단체들, 이곳 헤르체고비나 같은 경우는 프라마, 즉 프란치스칸 청년회 등등에서 배웁니다.
Osobenog bila podatak. Odlaskom na
그리고 어른이 되었을 때 실천하는 미사로서 미사, 실천하는 신앙으로서 미사에 참여하고 고해성사를 받고 다양한 신심을 통해서 배웁니다.
glas.
이것뿐만 아니라 성모님께서는 기도하도록 가르치기 위해서라고 하셨습니다.
Ne da Gospa kaže da vas želi
이것은 신자들이 아직도 기도할 줄 모른다는 의미입니다.
misli
성모님께서 기도를 가르치고 싶기 때문에 라고 말씀하셨다는 뜻은 기도 안에서 성숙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unutar
이러한 성숙은
mnogi vjernici
내면의 과정입니다. 한 사람 안에서의 내면의 과정입니다. 많은 신자는 기도하면서 자신들이 이해한 거기에 머물러 있습니다.
dimenziji molitve. Pridržavanja
형식적입니다. 기도의 외적인 차원에만 머물러 있습니다.
molitve.
그래서 전통적인 그 부분에 머물고자 합니다. 혹은 어떤 염경기도로 모든 신앙생활을 다 한다고 생각하지만 이것으로 충분치는 않습니다.
Carinike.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두 사람을 제시하십니다.
Poruku
바리사이와, 즉 성전에서 기도하던 바리사이와 세리였습니다.
važno što se u molitvi u nama događa.
바리사이는 기도하는 것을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기도, 자신이 그분께 드러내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Kao i carinika iskreni
예수님께서는 그 세리가 기도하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odlučuje
진솔하게 기도하는 그는 그 성전 안에서 변화되었습니다. 그러나 바리사이는 형식적으로 자신의 것을 주님께 정보를 드렸고 그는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Zato nas Gospa usmjerava u molitvi. Moleći
수동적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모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 안에서 심오함으로 들어가라고 말씀하십니다.
kaže
마음으로 하는 기도를 배우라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duhovno
그렇게 할 때에만 하느님께서 나를 통해서 너희를 영성 삶의 심연으로 이끌어갈 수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drugo mjesto. Vas
또 다른 메시지에서는 내가 오랫동안 너희들을 초, 너희들을 영성생활, 깊은 영성생활로 초대하고 격려하고 있다.
život, jednostavnost.
단순함 속에서다. 그런데 너희들은 참으로 냉랭하구나 라고 하셨습니다.
Danas na vašoj ustrajnosti poziv vas otvorite duhovno
또 어떤 세 번째 부분에서는 오늘 너희들의 그 인내심에 고맙다고 말하고 싶다. 깊은 기도로 열려 있어라 라고 하셨습니다.
slušanje. Bez toga nema koraka naprijed.
듣기는 배우기 위한 조건입니다. 이것이 없다면
Gospa ukazuje.
Kaže,
이 성모님의 학교에서 앞으로 나갈 수 없습니다. 성모님께서 그래서 이렇게 강조하십니다.
ali vi želite slušati moje poruke.
내가 너희들을 인도하고 싶다. 하지만 너희는 내 메시지를 듣고 싶어 하지 않는다.
Sjetimo se da je bila skoro prestala davati poruke, želi, kako ona kaže,
기억해 봅시다. 그래서 성모님께서는 거의 메시지를 알려주시지 않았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ne osjećaj.
왜냐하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Gospa nastavlja sa svojim
원치 않는 것, 하고 싶어 하지 않는 것을 강요하고 싶지 않기 위해서다라고 하시면서 성모님께서는 계속 우리를 교육하시고 우리에게 듣기에 관해서 강조하십니다.
kaže, ja vam želim dalje govoriti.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내가 계속 너희에게 말하고 싶다.
Slušanje je važno jer to je istinski
너희를 찾아오고 싶다. 너희들은 내가 너희들에게 주는 조언을 잘 간직해라.
djelovanja. Bog govori.
듣기는 하느님과의 관계에서의 조건입니다. 하느님은 말씀하시고 하느님의 말씀이 땅에 떨어집니다.
Naš trud oko slušanja plan.
우리는 들으려고 노력합니다.
Oko odgovora
즉 그 땅에서 일을 하는 것입니다. 씨앗이 떨어진 땅입니다. 하느님의 계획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성모님은 말씀하십니다.
vidjeti što Duh Sveti u svom planu za svakoga.
너희들의 마음이 들을 준비가 되어 있고 성령께서 당신의 성령께서 너희들 각자를 위한 당신의 프로젝트를 지니고 계심을 깨달으라고 하셨습니다.
Bude spremno što Duh Sveti ima u svom planu za svakoga.
또 너희 마음이
Učenje traži
성령께서 너희들 각자를 위해서 지니고 계신 그 프로젝트를 들을 수 있는 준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Budite strpljivi,
이해에는 많은 인내가 필요합니다. 많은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성모님은 말씀하십니다. 인내하여라.
i
기도 안에서 기다려라, 항구해라 라고 하셨습니다.
posebno kad se očima
그렇습니다. 내 자신을 참아주는 것과 이웃들을 참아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omogući
특별히 우리들의 어떤 나약함 앞에서 혹은 이웃들의 나약함 앞에서 참아주고 기다려야 합니다.
duhovno nije da čupaju kukolj, da ne bi sabili kukolj zajedno.
이러한 인내심은 영적인 성숙을 위해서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제자들에게 잡초를
I na koncu riječi Slavka Barbarića,
솎아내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잡초를 솎아내다간 밀까지도 솎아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mati
그래서 기다리라고 하십니다. 바르바리치 슬라브코 신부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voditi božanska će te ljepota oduševiti, pa ćeš lakše putovati
이런 학교에 학생이 되도록 노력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느님을 향해 눈길을 돌렸을 때 그분께서 우리들에게 기쁨을 주시고 이 죽음의 계곡에서 동력의 계곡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život. Dragi prijatelji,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što znači učiti što je potrebno Za
저는 이해에 관해서 여러분들에게 먼저 introduction을 했습니다.
Kada da
곧 무엇을 배워야 할지, 배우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 먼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napravimo jednu malu pauzu pa idemo nastaviti sa drugom temom.
우리 노래 듣고 잠깐 휴식을 취한 뒤에 다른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